고장이 나서 설비의 정지 유해한 성능을 가져온 후에 수리하는 거. 뭐예요?
사후 보전.
사후정.
사후 보전. 이? 고장 난 다음에 하는 거. 그 다음에 또 영어로 뭐라 해요?
Breakdown
Breakdown maintenance.
어, 비엠이라고 하죠.
네.
Breakdown maintenance. 오, 좋아요. 비엠.
아, 하나 알아버렸네.
그렇지. 이제 앞으로 이거, 이게 왜냐면 여러분이 정비를 업체를 가서 일한다는데 뭐 하는지도 모르고 가면 안 되잖아요.
아, 예.
그래서 예, 중요한 거예요.
중요한 거네, 중요한 거.
예, 비엠. 비엠이라 써도 되고 breakdown maintenance. Breakdown.
음,
깨져갖고 다운되면 깨, 못 움직였죠. 예, 메인터넌스.
네.
예, 그래서 사후 보전. 단점이 있어요. 뭐가 있어요?
기술자의 능력 향상이 어렵습니다.
어, 기술자의 능력 향상 어렵죠. 왜 그래요?
네. 똑같은 것만 하니까.
사후 보전은 급하지 않아. 빨리 살려야 된다는 마음 때문에 진짜 원인을 찾아가는 것보다 야, 베어링 빨리 교체해.
네.
그것만 교체하는 거야. 이러다 보니까 진짜 원인을 찾는 게 아니야. 복구만 하는 거야.
음,
그러다 보니까 실력이 향상이 안 되는 거죠.
음.
네.
실력 향상이 어렵다. 또 뭐 있어요?
신속하게 하기 어렵습니다.
수리 복구
예?
신속하게 못합니다.
수리 예측 시간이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수리 예측 시간 몰라.
네.
고장 나서 뜯어 어디가 이상한 것 같은데 뜯어보고 막 찾니라고 야, 부품 있냐 없냐부터 찾아보면 이제 시간 확 가버려요. 그래서 이런 단점이 있어요. 또 뭐 있어요? 생각난 거.
큰 사고를 유발합니다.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예, 큰 사고로 이루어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쬐깐한 거 놓쳐불고 놔, 놔둬보면 큰 사고로 될 수 있어. 그래서 이것만 기다리다가는 안 돼.
네.
그래서 이런 단점이 있어요. 이해되시죠? 사후 보전.
네.
그 다음에 갈게요. 그 다음 좀 이거 이제 자주 나온다고 이야기했는데 여기 보세요. 새로 설치한 설비의 도입 단계에서 이게 새로 설비를 살라게 이거 문제인지 알아. 어디가 문제인지 알아. 그러려면 문제 있는 부분을 고쳐갖고 오시오. 이런 게 낫지 않을까요?
예,
맞죠?
네.
예.
새로 설비 도입할 때 이게 뭐라고 해요?
정비 예방.
설비
정, 정비,
준비에
정비 예방,
P.
아,
보전 예방이야. 그래서 영어로 뭐라고 해요?
엠피.
엠피.
비
엠피.
Maintenance Prevention.
아,
정비 예방, 보전 예방 이렇게 쓰면 돼요. 이해되죠?
네.
네,
그러니까 서로, 새로 살 때는 고장 있는 거 아닌지 한번 그, 봐보지. 이거 해 고쳐갖고 오시오. 이해되죠?
네.
네, 이거. 그 다음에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설비 자체의 체질 개선을 위해서 고장 적으며 부품을 사용할 수 없도록 개조, 갱신하는 게 뭐예요?
C.
계량 계량
계량정비.
개량 정비, 개량 보전, 개량. 이해되시죠? 그
네.
아, 예.
영어로 뭐라고 해요?
씨엠.
씨엠.
씨엠, 씨엠.
Corrective maintenance.
C가 뭐냐면 correct. 맞추는 거, 예, 정확하게 맞추는 거, 메인터넌스. 예. 개량 보전.
이거 하면 좋잖아요. 내가 말씀드렸잖아요. 개량 보전만큼 어, 세계 유일에 여러분이 차를 샀어. 벤츠를 샀어요. 집에 돈이 있어갖고 벤츠 샀는데 자꾸 여기가 좀 문제가 있어. 내가 고쳤는데 고장 안 나. 그러면 어쩔까요?
좋은 겁니다.
특허대학.
그거 특허 내야지. 그래갖고 벤츠에다가 제안해야지. 누구 회사 제품 이거 좀 부족하던데 이렇게 하면 어때? 제안하는 거지. 특허 사라. 이렇게 할 수 있다. 회사한테도 그래요. 그래서 삼성전자 나온 사람들이 특허를 넣죠. 자기 이름으로. 그래갖고 특허 소송 해갖고 돈 막 몇백억 달라가죠. 큰 회사 가서 해야 하라 이거예요.
어, 어, 예, 예.
이거를. 내 걸 만들어야지 결국은.
내 걸 만들어야 된다.
내 걸 결국은 내 거 만들잖아요. 몇 배의 가치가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예.
음,
이렇게 개량 보조는 근데 이렇게 하려면 기존치 다 알아야 돼. 그 새로운 것도 알아야 돼.
음,
시행착오 있지만 엄청 보람 있어요. 그 기계 갈 때마다 생각한다니까 이거 내가 고쳐갖고 했어. 지금도 저는 그 모터 가면 있어요. 제가 개, 개량했던 게 있어.
어,
오, 이것 때문에 고장 안 나지? 오, 재밌어요. 가면 예.
하하하하.
그런 게 그런 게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예. 그 다음 뭐 할게요. 예?
네.
네.
으아하.
예방 정비의 종류?
네. 조금만. 예방 정비의 종류가 그때 네 개 알려졌죠?
네.
네.
뭐 있어요?
네. 예.
일상?
일상점검.
일상점검이? 그 청소하고 해주는 거야.
순회, 아, 네.
어, 오일 좀 쳐주고 한 거. 그 다음 뭐 있어요?
순회
순회 점검. 아, 돌면서 이상했구나. 그 다음 뭐 있었어요?
정, 그,
그다음에
정기,
정기,
정기점검,
정기 점검 해갖고 분해해갖고 예? 부품 같은 거 교체해주는 거. 마지막에 뭐 있어요?
사후점,
생산점검.
생산,
아니, 그,
재생?
재생점검.
아, 재생점검.
재생, 재생.
재생이 뭐였어요? 전체를 다 분해해갖고 하는 거. 재생비. 네 가지가 있어요. 예방정비.
네, 네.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거는 같이 한번 봤죠?
네. 네.
그러면 단점이가 있어요. 예방정비는.
낭비가 심합니다.
그렇지. 아직 생생한데 시간 됐다고 갈아보면 아깝잖아.
네.
부품도 아깝지만 그 시간을 잡아야 돼요. 기계를 잡아야 되니까.
네.
그래서 그런 효율적이지 못해. 또 뭐 있어요?
돈이 많이
이게 효율적이야지.
정비 전에 기량 향상이 어렵습니다.
또 뭐 있어요? 어떤 거? 기량 향상이 어려워. 이것도 시킨 일만 하니까. 그 다음에 계량 향상 어렵죠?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있었어요. 그 다음에 좀 내려갈게요. 이것이 기말고사 똑같이 나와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잘 써놓고 동그라미 쳐놓고 하라 이거예요. 왜냐면 우리는 제대로 배우는 게 중요하지. 나중은 가보면 여기 책 보시면 그냥 참고할 내용밖에 없어요. 지금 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내가 봤을 때는.
이해되시죠?
네.
그 다음에 정밀 측정에 세 가지 종류가 있어. 뭐 있어요?
직접.
직접 측정.
비교 측정.
그 다음 비교 측정.
한계 측정.
그렇지. 한계 측정 있죠. 그리고 비교 측정에 쓰이는 기구가 뭐 있어요? 비교 측정.
버니어.
직접은 버니어
비교라고 하려면 기준이 있어야죠.
예.
그게 뭐가 있어요?
게이지 블록.
게이지 블록이었죠.
네.
예.
그 다음에 뭘로 측정했어요? 차이를.
다이얼.
다이얼 게이지. 여기 다이얼 게이지. 게이지 블록, 다이얼 게이지.
음.
이해되시죠?
네.
그거 하면 하고, 그 다음에 제품에 주어진 허용차의 합격, 불합격 판정하는 한계 측정의 기구가 뭐 있어요?
링 게이지.
마이크로미터.
링 게이지.
링 게이지.
아,
예? 링 게이지. 이렇게 해서 나사가 잘 됐는지 집어넣어갖고 확인하는 거 링 게이지. 그 다음에 플러그 게이지라고 너트가 이렇게 링 게이지 이렇게 써갖고 넣어갖고, 아 이게 맞았다 틀렸다 하는 거.
플러그
볼트 너트였죠?
네.
플러그 게이지하고 링 게이지가 있었어요. 이해되시죠?
네.
그래서 한계 측정에 두 가지 있고. 그 다음에 어, 게이지 블록의 등급이
A.
K 영, K 일,
K 영,
영, 공일.
아 K급?
K급, 영급, 일급, 이급이 있고 또 있어요.
네.
뭐 있어요?
A A A A B B C
에이에이, A, 에이비, 비씨가 있어요. 이렇게 있어요. 그렇게 있어요. 그래서 그 높은 놈은 K급하고, K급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명칭을 쓰시오. 이거 그림 나온다겠죠?
네.
왜냐하면 우리가 현장 갔을 때 공구를 누가 선배님 이제 처음에 가면 시다를 작업을 해요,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뭐 처음부터 막 어 선배님 내가 할게요 이렇게 할 수가 없어. 그러면 야 뭐 갖고 와 그러면 에? 뭐라고요? 이러면 안 돼. 그래서 공구 이름 말해야 돼. 이게 뭐예요?
타격 스패너.
어, 타격 스패너죠. 예? 해머 스패너, 예? 타격 스패너. 타격으로 해갖고 렌치를 도와주죠. 예? 그 다음에 이거 뭐예요?
훅 스패너.
훅 스패너. 예? 이렇게 너트 같은 거에 호- 홈이 있으면 그거 연결해서 이렇게 잠그는 거.
예.
그 다음에 이게 뭐예요?
양보.
Double offset.
아.
Double offset wrench죠. 예? 또는 뭐라고 해요?
인어 스패너.
링 스패너라고 해요. 링 스패너. 예. 링 스패너. 예? 예, 이거 스패너. 이건 뭐예요?
조합.
조합 스패너. 예? 왜냐면 이 용어가 잘, 잘 익지 않아요. 왜냐면 잘 안 쓰니까. 근데 여러분은 이제부터는 이렇게 잘 알아야 돼. 이거 몇 미리 갖고 와! 조합 스패너 갖고 올까요? 이것보다는 이런 게 이게 좋아요. 이렇게. 링으로 하는 게 나사 머리가 안 가니까. 예? 그 다음에 중간에 끊겼는데 뭐예요 이거?
기어 puller.
기어 puller, 예? 기어 puller, 예? Puller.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여기 여기
그
스톰
이렇게 이렇게 누가 이게 long nut plier라 이렇게 잘못 이렇게 아니 근데 이게 약간 꼬부러졌어.
플라이. 네.
그래갖고 이렇게 집어내서 예? 어떤 거 하는 거예요? 이게 이름 뭐예요?
스톰.
링.
Stop ring plier. 에? Stop ring이 뭐예요?
링이나
Stop ring이 뭐예요?
베어링, 베어링.
스톱 ring이 뭐예요?
링을 멈추는 거.
예. 부품이 어디 가지 말라고 꽉 잡아주는 링이요. 스톱!
음,
그거를 풀 때는 이걸 갖고 홈에 있는 것을 딱 집어서 빼야 돼요. Stop ring plier, retaining plier.
어,
그죠? 예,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거, 이거 많이 봤죠?
에,
네.
combination vice.
Combination vice plier.
그렇지. Combination vice plier. 에? Combination vice. 오늘 내가 피자 이야기했죠. Combination 피자. 에? Vice
네.
아, 예.
plier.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에? 그래서 이거 자주 쓰는 거니까. 그 다음에 수도관, 배관 등의 파이프를 나선을 꺾는 어, 오스터라고 해요.
오스타.
예?
이, expander 아닌가?
아실 거예요. 연강을 이렇게 가공할 때 쓰이는 오른쪽 기공은 지금 이거
Flaring tool.
이,
공조 냉동할 때 쓰죠?
넷.
네.
예, 배관 이렇게 확관할 때 이거 뭐예요?
Flaring.
expander.
Expander.
아니, 아니.
Flaring tool.
Flaring tool 세트예요.
Flaring tool set.
예? Flaring tool 세트예요.
음, 그렇구만.
이게 flaring tool 세트. 여러분도 이제 이거 이제 아는 거지 이제 이렇게. 그 다음에 베어링 checker라고 기능이 뭐예요?
베어링 윤활 점검.
베어링 윤활.
베어링 안에 윤활이 어떻게 잘 되고 있는지를 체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듣는 거예요. 이렇게.
윤활.
아, 윤활 상태가 안 좋으면 소리가 많이 나겠죠? 네,
네.
어,
베어링 checker는 윤활 상태 확인하는 거예요. 베어링에. 그 다음에 금속 부식을 막기 위해 방충유 중에 반고체 상태.
아, 바세린.
우리 막 터지면 이렇게 뭐 바르죠? 뭐 발라요?
네, 바세린.
바세린.
바세린. 바세린. 바세린 방충유. 그래서 모델이 몇 개, 세 개 있다 했죠?
네.
예.
예. 뭐, 모델 어떻게 돼요?
N, N,
N.
엠피, 엠피 사,
엠피 사.
사.
엠피 오, 엠피 육이
오.
육.
있다겠죠?
네.
이렇게 해서 세 가지 했어요. 그 다음에 지문 제거용 방충유는 뭐 했어요?
영.
엠피
엠피 영.
영.
영. 그래서 방충유 종류는 엠피로 되구나. 이렇게 모델 번호 알고 있으면 나중에 방충해야 된다면 이걸 찾으면 되겠죠?
넷.
네.
네, 이렇게 하면 되고.
음,
유체 누설 또는 외부로부터 이물질을 막기 위해 사용되는 밀봉 객체를 총칭하여 실이라고 하고, 고정 부위에
가스켓.
가스켓.
가스.
가스킷이고 운동 부위에
Packing.
패킹.
패킹이라고 하죠. 예. 윤활 관리의 목적이 뭐예요?
생산력 향상.
마찰.
마찰.
생산성 향상.
생산성 향상이에요. 예.
네, 어,
생산성 향상.
마모 방지 및 향상이에요.
그 말이구나.
예. 이해되죠?
네.
윤활 관리니까 관리한다는 건 뭔가?
네,
예? 윤활의 사대 원칙 뭐예요?
유기량법.
유기량법.
유기량별, 적유, 적기,
적유, 적유, 적기,
정기.
정량, 적법으로 해야 된다.
정량, 적법.
네.
버니어 캘리퍼 한번 볼게요.
여기 보면 내가 센티미터를 써놨어. 그럼 이게 십 센티미터죠?
네.
그럼 몇 밀리요?
예. 백
백
백
밀리미터.
밀리미터.
밀리미터죠?
예.
그리고 십일은 몇 얼마예요?
백십.
백십.
백십이죠? 그럼 여기다 씌우면 돼.
네.
백일, 백이, 백삼, 백사 보이죠?
네.
예.
백사 점
점
점 사.
얼마예요?
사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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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사 점 사오 밀리미터. 이해되죠?
네.
이렇게 읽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 센티미터 중요해. 이게 이것이 백사 점 사오예요. 그 다음에 마이크로미터는 여기 보시면 볼게요. 이걸 보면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보이죠?
네.
네.
음,
아래 영 점 오요.
네.
칠 점 얼마요?
점
삼오, 삼육, 칠 점
삼십.
삼칠.
삼칠이요. 이렇게 읽으면 돼요.
음,
네.
이해되시죠?
네.
음.
이거 읽는 것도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가 했던 거는 그래도 나중에 자소서 같은 거 이제 발표하러 갈 때 어떤 거 해봤냐고 물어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어떻게 기계 부품 어떤 거 분해해봤냐 했을 때는 이거 기억해야 돼.
네.
에스티원
우리 감속기의 제원이 어떻게 돼요? 비율이 몇 대 몇이요?
십분의 일,
네.
십 대 일이에요.
네.
십 대 일.
무슨 말이냐? 이게 원동축을 열 바퀴 돌리면 정동축이 한 바퀴 돌다.
한 바퀴 돈다.
음,
얇은 축을 돌리면 한 바퀴 돈다 이야기죠?
네.
네.
예. 그리고 기어 타입이 뭔 타입이에요?
웜.
웜.
웜, 벌레, 웜. 이렇게 이렇게 꼭꼭 고려내는 웜 타입 하시면 되고, 감속기 분해 순서 및 공구의 괄호를 쓰시오. 처음에 우리가 감속기 처음에 뭘 했어요?
Drain checker.
Drain plug close.
예.
드레인.
예.
드레인 플러.
Drain plug.
Drain plug.
드레인 플러그죠. 드레인 플러그를 엘 육 렌치로 풀었죠.
네.
네.
네,
그러면서 이제 오일을 받아냈죠. 이렇게 보면
네.
네,
오일을 제거해서 안에 있는 오일을 다 제거한 다음에 그 다음에 뭐 했어요? 묻힌기를 분해했어요. 예?
네.
뭐하고? 망치하고 뭘로 했어요?
일자 드라이버.
일자 드라이버.
어, 일자 드라이버로 했죠. 일자 드라이버. 이해되죠?
네.
그 다음에 원동축 커버는, 원동축은 좀 작았죠?
네.
네.
볼트가 얼마예요? M 얼마짜리였어요?
팔.
엠 팔.
엠 팔이었어요.
네.
L렌치 육으로 했죠?
네.
네.
그래서 풀었고 두 개 커버 분해했고, 종동축은 M 얼마예요?
십.
엠 십이었는데 L렌치 얼마였어요?
팔.
팔 밀리미터.
팔로 분해를 해가지고 종동축에 분해하고 베어링 분해를 뭘로 했어요?
기어 플러그.
기어 풀로 했지. 기어 풀로 백오십 밀리미터짜리였죠?
네.